그거 알죠? 막 실패했을 때는 진짜 마음이 천근만근 같은데 또 예쁜 거 뜨면 또 같이 뜨고 싶어가지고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laughs> 제가 올 여름에 진짜 뜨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거 지금 엄청 가벼워요. 가볍고 괜찮네요, 실이. 색깔이 엄청 오묘한 게 되게 고급져요. 그럼 여러분들 요렇게 세트를 잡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뜨기는 다 떴는데 수정할 게 많아서 수정하면서 영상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올 여름에 진짜 뜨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약간 블라우스 느낌의 약간 뜨개 옷? 그런 걸 뜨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걸 먼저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선 레시피를 다 이제 구상해 놓고 이제 그 제도를 쫙 다 해놓고 이제 코스 짜자자자 상정해 놓고 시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뜨는 와중에 갑자기 불현듯 이게 너무 뜨고 싶은 거예요. 꽈배기, 이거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laughs> 이 꽈배기 너무 뜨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갑자기 막 뜨기 시작했어요. 기분이 좋아서. 그런데 얘를 실패하고 살짝 현타가 와 있는 와중에 얘를 이제 이어서 뜨게 된 거죠. 근데 얘가 지금 완전 제가 생각했던 대로 예쁘게 나왔거든요. 얘 진짜 웃기죠? 이거는 완전 실패하고 <laughs> 이거는 또 예쁘게 나오고, 제가 머릿속에 생각했던 이미지들이 지금 수정할 부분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구현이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얘를 지지고 볶을 준비가 됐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요거 뜨개로그를 찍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완전 이제 처음엔 될까? 이러면서 약간 시범작처럼 시작을 했는데 얘가 너무 예뻐서 우선은 얘를 수정해서 잘 만들어 보려고, 이제 새로운 레시피마다 뭔가 이제 새로운 포인트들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늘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는 또 어떤 포인트를 새롭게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을 되게 하다가 그 퍼프 소매를 좀 좋아해요. 퍼프 소매. 여름에는 그게 예쁘더라고요. 퍼프 소매를 계속 만들고 싶었어요. 그런데 bottom-up으로 퍼프 소매 만들기에는 여기 이제 뭐 gather 잡아서 하면 되는데 그거 말고 나는 조금 더 쉽게 top-down으로 만드는 방법 없을까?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만든 게 서머 티셔츠였고, 근데 서머 티셔츠 퍼프는 여기서 이제 과도하게 코늘림을 해서 이렇게 슉 이렇게 뽕 생기게 만드는 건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은 또 없을까 엄청 또 고민을 많이 했어요. 퍼프 소매에 대해서 연구를 <laughs> 계속.
이제 얘를 하면서 그거를 1차적으로 실험을 하나 했어요. 제 머릿속에는 한 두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었는데 사실 떠봐야지 그게 어떤 느낌으로 구현될지 알기 때문에 첫 번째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방식을 얘한테 썼어요. 그런데 그 방식이 실패를 했어요. 이거는 진짜 이거 퍼프 소매도 실패했어. 첫 번째로 제가 생각했던 건 뭐냐면 어느 이 소매가 만약에 이만큼의 길이를 가진다면 군데군데에서 균일하게 대량의 늘림을 진행을 해서 코수를 많게 풍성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다음에 손목 부분, 요 팔목 부분에서 꽉 잡아주면 요게 동그랗게 요렇게 예쁘게 되지 않을까? 첫 번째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 요렇게 한 단에서 균일하게 코를 쭉 많이 늘리는 거는 요크 늘림 스웨터 할 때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사실 크게 문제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여름실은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요. 울실은 이 코늘림을 해도 그렇게 티가 막 많이 나게 그렇게 되진 않는데 여름실은 한 단에서 코늘림을 쭉 하니까 줄이 생기는 것처럼 완전 심하게 뭔가 이런 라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니구나, 실패하고, 아, 이런 방법은 아니야, 약간 요렇게 생각하고, 두 번째로 생각했던 게 어쨌든 여기서 코가 많이 늘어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레글런 늘림을 하면 여기서 한 번에 코를 많이 늘리기가 어려워요. 계속 균일하게 늘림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로는 균일하게 늘림을 진행하면서 코를 좀 많이 생성하는 방법이 없을까? 얘가 좀 이렇게 풍성해야지 이쁘니까 생각해낸 게 요 두 번째 방법이에요. 요 방법으로 요걸 진행했는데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족스러워요. 제가 지금 수정도 해야 되겠지만 굉장히 요렇게 동그랗게 되고 퍼프가 굉장히 요렇게 예쁘게 진행이 됐어요. 방법은 제가 함께 뜨기에서 알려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요게 제 첫 번째 약간 지금 성과예요. 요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피콧 퍼프 블라우스 할게요. <laughs> 이름 정했다. 피콧 퍼프 블라우스. 왜냐하면 여기에 마무리가 피콧 엣징으로 들어가요. 지금 실정리를 안 해서 제대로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피콧 엣징이라고 해서 오돌오돌오돌하게 들어가는 거 피콧 엣징이라고 보통 부르고, 퍼프가 되게 예쁘게 탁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피콧 퍼프 블라우스. 좋네. 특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얘의 특징을 하나 말씀드리면 저는 우선 레글런 레시피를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 레글런 레시피가 여러분들이 사이즈를 조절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제가 레글런 레시피에 요 나누기 7을 만들어 놓고 레글런 레시피를 좀 많이 다양하게 만들면 여러분들이 활용하기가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기본 레글런 레시피에다가 퍼프도 달고 카라도 달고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변형을 하는 거거든요. 실을 굵게 만들어서 bulky도 만들고 또는 길이를 짧게 해서 볼레로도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그 기본 레시피를 되게 변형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보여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레글런 레시피를 기본 장착하고 이제 다른 요런 세세한 그런 디테일들을 넣어주면 또 새로운 옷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새로운 디자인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약간 확인하셔가지고 자유롭게 변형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레글런 레시피를 많이 활용하고 싶었고 레글런 레시피를 이제 여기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레글런 스타일이고요. 예쁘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레글런 선이 쭉 떨어지는 그런 방식이고, 몸통이나 시작 부분부터 몸통을 완성하는 데까지는 레글런 레시피랑 똑같아요. 그래서 굳이 뭐 이렇게 뜨개로그에서 얘기를 굳이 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라서 그 레글런 기본 레글런 스타일을 한두 번이라도 떠보신 분들은 뭐 금방 이해하실 그런 부분이겠죠. 근데 이 소매 부분에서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어깨 퍼프와 그리고 목 이제 피콧 엣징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약간 디테일을 살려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그래서 요게 소매랑 목에 이제 포인트로 딱 들어가는 그런 블라우스 형식입니다. 그래서 밑단은 그냥 이렇게 고무뜨기로 마무리했고요. 제가 처음에 만든 게 먼저 이쪽 소매거든요. 그래서 사실 퍼프 스타일은 전에 긴팔 퍼프 마무리에서도 알려드렸듯이 균일하게 줄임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퍼프가 예쁘게 딱 나오거든요. 균일하게 진행을 하시면. 입었을 때 여기랑 여기 완전 차이 나거든요. 입었을 때 이게 별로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다시 또 어떻게 하면 보완이 될까 싶어서 여긴 또 새롭게 떠봤거든요. 근데 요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세탁을 아직 안 했다는 거를 조금 염두에 두고 봐주세요. 세탁을 아직 안 했어요. 이렇게 거든요. 목은 요렇게 피콧 엣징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레글런 스타일이고, 지금 보시면 소매가 지금 양쪽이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제가 여기를 처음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기는 전체를 균일하게 줄임을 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랬더니 뭔가 여기가 우는 거예요. 여기가 뭔가 이렇게 잡히면서 뭔가 이 부분이 안 예쁜 느낌? 뭔가 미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바꿨어요. 그래서 여기는 좀 깔끔하고 이렇게 퍼프가 되고 여기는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오는 요 느낌을 제가 원했거든요. 요 퍼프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옆에서 봤을 때도 엄청 풍성하고 예쁘죠.
여기는 이런 느낌. 그래서 얘 소매를 다 뜯어서 이대로 아마 변경 진행할 것 같고, 제가 막 이것저것 얘기한다고 여러분한테 실 소개도 안 했죠. 이 실 뭔지도 얘기 안 해드렸죠. 이 실은 바당이라는 실이고요. 얘가 코마코튼 100%예요. 되게 가늘어요. 그래서 저는 2합을 잡고 4mm로 떴어요. 그래서 조금 성글게 뜬 느낌이에요. 그런데 얘가 엄청 가벼운 거예요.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가벼운 그런 느낌의 면옷이고 이 색깔이 되게 고급스럽네요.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색으로 할까 엄청 고민했는데 이 색도 예쁘겠죠? 이거 지금 엄청 가벼워요. 가볍고 되게 괜찮아요. 이제 이 안쪽으로 접어넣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바느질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 부분 바느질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여기를 잘라서 조금 몇 단 풀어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 이거 조금 더 이런 새로운 방법 없을까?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 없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방법적인 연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적합한 아이디어가 생각났을 때 되게 기분이 좋고 저는 약간 희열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우선 지금 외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외출하고 와서 저녁에 다시 촬영을 해볼게요. 제가 드디어 얘를 완성했습니다. 어제 세탁을 해놓고 이제 오늘 실정리 하려고요. 실정리하면서 마무리 이야기를 해볼까 싶어요. 제가 이거 하면서 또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요 사이에 아마 들어가진 않을 것 같은데 요 실로 뜨다가 갑자기 또 요 실로 떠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또 들면서 요 제가 또 사랑하는 <laughs> 요 디어린넨이라는 실을 가지고 짜자잔 한번 떠봤어요. 그런데 얘를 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laughs> 진짜 실패 많이 하죠. 그런데 이게 이제 퍼프, 어깨가 보면 퍼프잖아요. 퍼프를 딱 뜨니까 무거워. 무거워서 퍼프가 제대로 살지가 않아요. <laughs> 얘로 갑니다. 얘는 정말 확실히 가볍고 부드럽고 해서 저는 굉장히 괜찮은 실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뜨실 때에는 꼭 가벼운 실을 사용하시길 바래요. 그래야지 이 퍼프가 뽕냥하게 예쁘게 잘 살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색이 아주 오묘하게 섞여 있거든요. 요 바당이라는 실이 굉장히 가는 실이에요. 앞에도 보여드렸겠지만 그래서 제가 2합으로 작업을 했거든요. 그런데 똑같은 색으로 하면 조금 재미없으니까 저는 909랑 930 이렇게 비슷한 두 가지 색깔을 섞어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색깔이 엄청 오묘한 게 되게 고급져요.
그래서 요 느낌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시길 추천. 제가 요게 오묘하게 섞인 요런 색깔들을 구성을 해둘 거거든요. 만약에 요 샘플색, 요 카멜색을 구매를 하셨다 그러면 요렇게 두 가지, 조금 다른 두 가지 세트가 발송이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렇게 세트를 잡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정말 가볍고 괜찮네요, 실이. 실 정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착샷 보러 갈게요.